안녕하세요. 피규어 챌린지 이래요. 정말 오랜만이죠? 거의 한 일 년 만에 보는 거죠. 이 학년 때 반 정도 돼서 안 했는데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하니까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번부터 어벤져스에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저는 레고로, 레고 피규어, 레고로 제가 상상해서 아이언 어벤져스 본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보시죠. 자, 여기부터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 보여드렸다시피 피규어들 많이 모았고, 밑에 보면 제가 이제 상상해서 만든 아이언 본부들, 밑에 보면 타노스 기지, 그 밑에 보면 뭐 다양한 로봇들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요. 제가 보기로는 여기 이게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뭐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아이언맨 슈트들도 있고, 여기에서 메인으로 토르, 이 토르랑 이 토르랑 이 아이언맨이 있습니다. 이 아이언맨, 아이언맨 팔십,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인데 이게 상당히 잘 만들어졌고요. 제가 저번에 아, 안 보여드렸지만 옛날에 제가 레고로 아이언맨을 한번 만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더 개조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었고요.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지만 옛날에는 제가 이 장식할 수 있는 이게 없었어요. 이게, 이게 없었는데 이제 어제, 어제 제가 이거를 구해가지고 여기에 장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이, 이 꾸르라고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에서 나오는 작은 헐크버스터 같은 건데 제가 더 개조해서 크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것도 제가 상상해서 만들었는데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이것도 돌아가고 뭐 이래서 이렇게 해서 많이 만드는데 이게 며칠 걸렸냐면 제가 상상하면서 만드니까 한 며칠 걸렸죠. 근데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기분 좋지 않나요? 그리고 전 요즘에 전 요즘에 레고에 관심을 많아가지고 레고로 어벤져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피규어가 잔뜩 있죠? 이 피규어들도 계속 만들어서 나중에 계속 장식하려고 이렇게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네. 뭐 오늘은 짧겠지만 그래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 옛날에 제가 아, 아크리액터 만든 거 기억나세요? 그게 제가 더 업그레이드 만들어서 불빛이 나게 만들었어요. 음, 잠깐만요. 이거 기억나세요? 네, 탈부착할 수 있는 거 이걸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불 끄고 이렇게 보시면 어, 잘 안 보이겠지만, 예, 가운데가 안 <laughs> 보이겠지만 가운데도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어, 이제 좀 보이네. 이 가운데가 제일 만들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빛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옛날에 제가 토르 스톰브레이커 만들었었잖아요. 그게 다 박살나가지고 버렸습니다. 그 대신 제가 토르 망치를 만들었어요. 근데 토르 망치를 잠깐만 기다려봐요. 엄마, 나 토르 망치 어디 있어? 지금 뭐 움직여? 옷장. 옷장 있다네요. 어.
이거 보시면 글루건은, 아, 여기를 이제 막고 싶은데 부품이 없어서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나중에 다 도색도 칠하고 할 거라서 뭐 만든 거 치고는 나쁘지 않죠. 뭐 이제 계속 사고 만들고 할 거지만 제가 저도 이제 만들기를 좀 잘해가지고 뭐 공구도 집에 많고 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다음에는 피규어를 한번 만들어볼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피규어 챌린지를 안 하면서 뭘, 뭘 많은데 지금 아크릴리트를 한 개 더 만들려고 지금 연구 중인데 일단은 일단 상체 모양으로 원을 하나 만들어줬어요. 근데 이 원을 만들기 되게, 되게 힘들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 만들려면 <laughs> 얼마 걸릴지 모르겠지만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규어 챌린지를 안 하는 과정에서 몇 개를 샀습니다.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 예전부터 모았는데, 물론 피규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거예요. 특히 어린이는 제일 좋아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제가 뭐를 준비했냐면 어린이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 총을 준비했고요. 와, 이것도 이제 건전지가 없어서 지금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시간 한번 되시면 이거 한번 소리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어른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높일 수 있고, 만약 애기들이 이걸 사용한다면 이 정도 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총은 뭐 딱히 할 건 없고요. 음.
그리고 요즘에 제가 이걸 만들고 있었는데 이, 이고르나 이고르나 아이언맨과를 강화시킨 이 슈트 같은 경우에는 탑승이 가능합니다. 네. 하지만 지금 시간이 없어서 탑승하는 것까지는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 근데 제가 예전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말 취소할게요. 전 이제 옛날로 돌아가겠습니다. 예전처럼 이제 피규어 챌린지를 이제 만들고 하겠어요. 피규어도 더 많이 먹고. 저기 댓글 보시면 제가 어디 사는지 물어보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봐, 네, 제가 답달로 했는데 전 제주도에 삽니다. 그리고 주말 잘 지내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그럼 오늘 챌린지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